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와인님인가 이번에? 빨리 천상 찍자고요? 아, 형님 알겠습니다. 와인님이세요? 내가 아이디 기억하는 바로는 맞는데? 아닌가? 와인님 아닌가요? 아, 아닌가? 죄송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스페셜 거래와 투표가 엄청난 스펙타클한 경기를 보여드리는 저는 스페셜 사일입니다. 아, 와인님 ladder 중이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넵넵. 아, 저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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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제가 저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싶은 전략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뭘로 이길까 이번에는? 뭘로 이겨볼까? <laughs> 뮤탈리스크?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뮤탈리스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토스전에서 가끔 쓰면 좋은 전략 하나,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버풀로 출발을 해줘요. 일단 오버풀로 출발을 해줍니다. 오버풀 가스로 출발을 해줘요. 그러면서 삼 드론을 찍어줍니다. 뮤탈리스크 찍어주도록 하고요. 아니 형님, 근데 십삼 개, 열세 개 뺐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열세 개 빼야 될 텐데 이백팔십 개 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십삼 전 빼야 되는데 그거? 에이, 모르겠다. 형님이 그냥 주고 싶은 대로 주셨겠지. 자, 이러고 가스를 캡니다. 상대 구발업이 아닌데 구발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서 앞마당까지 나가주고요. 어? 선게이트네요. 선게이트일 때는 육링부터 먼저 찍어주고요. 자, 발업 먼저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 그래요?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자, 육링 찍고 발업 먼저 찍어요. 왜? 상대가 선게이트니까요. 발업 찍고 나서 이제 lair, lair 찍어줍니다. 자, 그러면서 드론 한 마리 찍어줘요. 잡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캐시백. 일부러 패널이라고 저그 한다고요? 아니 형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오늘날 컨디션 너무 좋은데? 너무나도 좋거든요 컨디션이 오늘. 하하하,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걸까? 난 잘 모르겠네. 자, 게이트 때려줍니다. 이러면은 상대방이 zealot이 나오게 돼요. 삼, 이, 일, 움직여라! 안 움직인다고? 그럼 게이트 부서집니다 상대. 게이트 부서지거든요. 뭐합니까 뭐합니까? 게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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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면은 zealot 잡아주고요. 어허, 뭐죠 상대? 어어어어어 컨트롤? 어어어어 게이트 때려, 게이트. 그렇지. 이러고 빠지고요. 자, 이러고서 spire 바로 올려주도록 하고요. 자, 링 더 찍어주도록 합니다. 게이트! 게이트! 날아갑니다! 와! 아, 재밌다. 스타크래프트 너무 재밌는 게임이야. 이러면 상대 코어 못 올라갔거든요? 이런 상대방 테크가 더더욱 늦습니다. 자, 이러면서 바로 overlord 한 마리 찍어주면 됩니다. 자, 너무 재밌다. 자, 상대 저는 십 드론이고요. 그, 이게 오풀가스라서 one hatchery 뮤탈 가면은 막기 진짜 빡세거든요. One hatchery 뮤탈? 뭘로 막을래? 막으려면 캐논 있어야 됩니다. 캐논 필수예요. 캐논 필수고 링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서치 못하죠. 게다가 심지어 발업도 찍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엄청 빠르죠 뮤탈도. 자, 동시에 삼 뮤탈 찍히거든요. larva 세 개 살립니다. 이거 나옵니다. larva 세 개. larva 세 개 나오고요. 자, 그러면서 앞마당에 드론 한 마리 나가줍니다. Hatchery 미리 이렇게 지어놓고 나서 mutalisk 이렇게 찍어주고요. One hatchery 뮤탈 엄청 빠른 전략이죠. 상대 이거 눈치채기 쉽지 않습니다. 컨트롤 어그로 끌어줘요. 그러면서 mutalisk 한 번 더 찍어주고 나서 앞마당에 화면 지정. 그리고 랠리 포인트는 이쪽에다가 찍어주도록 하고, 자, 본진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공업까지 찍어줍니다. 굉장히 기분 좋은 상황이고요. 굉장히 굉장히 매우 매우 너무너무 기분 좋은 상황. 뮤탈 진짜 빠르죠? 이제 Stargate 올라가는 이유, 그것은 바로 상대방이 늦었기 때문이에요. 게이트가 부서졌기 때문에, 아까 전에 게이트 부서졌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mutalisk 원수로 박죠?
자, hatchery 취소하고 본진에 twin 지어주던가 해주면 됩니다. 아하! one hatchery 뮤탈 엄청 빠르죠? 엮기 전략이에요, 여러분! Nice! 그러면서 또 앞마당에 그러면서 sunken 하나 지어주면은 본진 수비는 무난하게 되는 겁니다. Nice! <laughs> 뮤탈 자, 이쪽에 가지고 어 뮤탈 이쪽에 와요. 하하하하. 대비돼 있거든. 자, 그러면서 cannon 때려줍니다. 쭉 이렇게 cannon 사정권 바깥쪽으로 피해가지고 이쪽에서 cannon만 때리면 끝나죠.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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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하하하! 뭘로 막을래? 친구야, 뭘로 막을래? 자, 이러면서 mutalisk 이제 무시하고 갑니다. 하하, 이거 못 막거든요. 저글링이 여기 앞에 이렇게 이쪽에 hold 박아줘요. Mutalisk 상당히 많고 이거와 같이 이렇게 뭉쳐주고 나서 본진 들어갑니다. Scourge 한기 찍어주고요. Cannon 일 점 사 컨트롤! <laughs> Corsair 나올 타이밍이거든요. Stargate부터 부십니다. 어차피 이거 지금 아하! Corsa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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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냅니다. 아, 못 잡았네? 괜찮습니다. 컨트롤 이런 식으로 컨트롤 컨트롤 이런 식으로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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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컨트롤. 그래서 nexus를 때려줍니다. 어, 저거 cannon 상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이거 이런 식으로 비비기로 막아요. 비비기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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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막았고 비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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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막아내는데 성공합니다. Nice. 그래서 이쪽에 가지고 나와서 어, 어, mutalisk one one hatchery인가요? 네. <laughs> 제제! 이렇게 깔끔하게 경기를 가져가는데 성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감사합니다.